안녕하세요. 칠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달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진천동 월배 이 차 귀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칠팔억보다 이십팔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월배 이 차 귀빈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칠팔억보다 이십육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진천역대오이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억보다 이십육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억보다 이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억보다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칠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리동 더샵 달서 센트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일억보다 이십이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유천동 진천역화성파크리젠시 일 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팔구억보다 이십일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본동 그린맨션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팔억보다 이십일 점 이삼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대곡청구제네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삼팔억보다 이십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대곡강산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오억보다 이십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당동 신당 안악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일이억보다 십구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감삼동 우방드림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삼억보다 십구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동 그린맨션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억보다 십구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아엘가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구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아엘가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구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일이억보다 십구 점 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억보다 십팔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팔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성지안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칠억보다 십팔 점 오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대곡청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삼억보다 십팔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일억보다 십팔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산동 용산 롯데캐슬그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구억보다 십팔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태왕 아너스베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오억보다 십칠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사육억보다 십칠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사억보다 십칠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당동 신당 안악꿈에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삼팔억보다 십칠 점 팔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수목원서한이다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사억보다 십칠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수목원서한이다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삼사억보다 십칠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유천동 대곡역화성파크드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육억보다 십칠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서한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삼오억보다 십칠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기동 죽전역코오롱하늘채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구억보다 십칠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